자, 어디 할까요?
쌤, 저희 그때 배 무리함수 했는데요. 152쪽 안 했어요.
152쪽.
유리함수인데 여기 안 했어요.
152쪽 안 했다고?
네.
152쪽은 넘어갔는데.
근데 여기는 안 하고 넘어갔어요.
152쪽은 안 했다고?
네.
152쪽. 아닌데, 다 했는데. 안 했나?
안 했어요.
자, 152쪽. 152쪽. 됐어요.
네. 이 안 나와.
방어지에서 넘어올 때 검문하지?
말고 그거 말고 아니요.
검문 안 하다?
안 해요.
아니다. 잘생긴 이쁜 아들은 다 검문한다. 니는 못생기기 때문에 검문 안 하는 거야.
네.
그냥 통과가 없다. 아, 장기상인데 나는 검문하던데. 세 번이나 하던데.
진짜.
음.
뒤에서
왜 나는 세 번 하는데 니는 왜 안 하노? 아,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.
진짜.
니 노래 언제 한대?
네?
오늘.
니 노래 언제 한대?
아까 전에 팝송 막 연습하던데요.
연습하라.
<laughs>
연습하라.
얘가 진짜 노래 좋다고 부르고 싶다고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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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니, 얘가 막 노래 틀면서.
연재라, 넌 연습까지 해갖고 하려고.
네? 아니요, 안 할 건데요.
평소에 한 줄 하면 안 될까? 자, 23번.
우리 여기 안 한 거 같지? 여기 안 했다. 여기 말고.
자, 152페이지에 23번 보자. 자, fx가 뭐라고 하면 x 플러스 1, 요거 4x, gx가 나가 x 마이너스 1 그리고 2x 플러스 1 그랬어. 문제가 뭐였노 하면 g 연산 f 연산 g의 역함수 g의 야가 a 야 하니까 3이 나왔다. 이 뜻이야, 내기라. 알겠지? 그럼 뭘 먼저 해야 되노? 걔는 요 안에 거를 해야 돼, 요 안에 거. 자, 요 안에 거. 요게 뭐냐면은 G 요거 G 함수 F 이렇게 야 G 요놈의 A를 해라 하고 똑같다 이 말이야. 그러면 이게 바로 뭔데?
G.
필요 없어. 자기하고 자기 역함수하고는 1이야, 1, 1. 필요 없어요. 요거를 하는 뜻이란 말이야. 알겠지? 알았지? 요거를 하는 뜻이란 말이야. 그러면 요게 무슨 뜻이냐면 F 역함수에 GA 값을 넣는 값이 야가 얼만데? 3이 나온다. 이 뜻이란 얘기라.
야 값이 바로 3이라고. 그러면 요걸 다시 보면 어떻게 하냐면은 야의 3이 GA 된다는 거 똑같아. 야하고 야하고 둘이 자리 바꾸면은 된다는 얘기야. 그럼 F3이 바로 GA야. 여기다가 3을 하면 얼마 되노? 얼마 되노? 4분의 12가 돼가 얼마 되냐?
3.
이 값이 얼만데?
3.
3이라는 뜻이야. 이 값이 얼만데? 3이라는 뜻이야. 자, 곱하면 얼마 되노? 2x 플러스 1이 얼마? 3x 마이너스 3이 됐어. 넘어가고 넘어가고. 즉 x 값이 얼마? 4.
3.
즉 x 값이 뭐인데? A 값이란 거야. 이해되겠나? 자, 24번. 0에서 어디까지냐? 야, 2에서 x가 어디까지 있냐면은 3까지라 그랬고, 자, y equal x 마이너스 1분의 x 플러스 1이 있어. 요놈의 그래프와 직선 y equal ax 플러스 1, 요놈과 y equal 뭔데? ax 플러스 1이 있어. 자, 요놈이 만나라 그랬단 말이야. 근데 일단 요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라. 자, 요 그림은 어떻게 그리느냐? 자, x 마이너스 1분의 갈로를 쳐. x 마이너스 분모가 똑같이 만들어져. 여기다 플러스 얼마? 2를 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. 그러면 요 그림 그대로 해. 하니까 야는 어떻게 되노? x 마이너스 1분의 2 플러스 요거를 하게 돼요. 얼마? 1이라는 얘기라. 즉 x분의 요 그림을 x축으로 얼마만큼? 요 그림을 x축으로 1만큼, y축으로 얼만큼? 1만큼 이동해서 그림을 요렇게 그리라는 뜻이란 말이야. 그림을 요렇게 그리라는 뜻이란 말이야. 자, 그 다음에 범위가 어디라 그랬노 하면은 2에서 3까지라 그랬어. 2, 여기가 2가 있고 여기가 3이 있어. 2에서 3까지 요만큼 그림이 필요하고 나머지는 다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. 없다 이 말이야. 알겠지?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. 자, 그 다음에 봐. 요래 그려놓고 야 그림을 그려야 돼. 야 그림을. 야 그림을 그리는데 어디를 지나가? 1 여기를 지나간단 말이야. 그래서 요 그래프를 지나가라 그랬잖아. 그냥 지나가라 했으니까 요걸 어떻게 요렇게 연결시키면 되겠지.
그래 안 그래? 맞다? 응, 요렇게 연결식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두 번째 그림 또 어디로? 여기네. 요게 요렇게 여기도 지나가라 이 뜻이야. 그러면 이 A가 뭔데? 요 기울기고 그 다음에 요 기울기가 바로 A가 된다 이 뜻이란 얘기라. 그럼 요 기울기를 찾으려고 하면 요 점과 요 점이 얼마고 그걸 찾으면 돼. 2를 잡아넣어. 2를 잡아넣으면 얼마가 되노? 야가 3이 나온다 얘기야. 이게. 알겠지? 이게 뭐냐면 1, 얼마? 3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. 2, 요거 3을 잡아넣어. 여기서 3을 잡아넣으니까 얼마고? 2가 되는 걸 알 수 있지. 2, 2. 3을 여니까 1 되잖아. 그죠? 요렇게 된다는 얘기라. 아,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그림이 조금 잘못됐는데 요 기울기를 찾으라니까 요렇게 그려버려요. 요로 몇 칸 가노? 두 칸 갔어.
칸, 한 칸,
요로 몇 칸 갔어? 요로 몇 칸 갔어?
세 칸, 두 칸.
3이니까 요로 두 칸 갔지. 그렇지. 그럼 요 기울기는 얼마인데?
1,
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. 1. 요 기울기는 y는 이꼬로 얼마냐? A가 뭐? X 플러스 1이라는 게 되고. 요 기울기는 잘 보래. 요로 이거 몇 칸 갔노? 세 칸 갔어. 요로는 몇 칸 갔지? 한 칸을 갔지. 2니까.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 되는데? 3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. 요로 세 칸, 한 칸. 요게 바로 기울기가 돼. 알겠지? 뭐 x2 마이너스 x1분의 y2 마이너스 y1 할 필요 없어. x분의 y 해버리면 끝나는 거야. 자, 그래서 야가 얼마더라? 1이 있고 얼마?
3분의
3분의 1. 그래서 뭔데? 3분의 1보다 같거나 크고 a가 얼마? 1보다 뭐? 같거나 뭐? 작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. 이해됐지? 이해됐나?
네.
네.
어디 하다 말았어?
자, 또.
저번에 어디 하다 말았어? 한 번 더 했잖아.
다 한 거 아니야?
다 한 거 아니야? 좀 진도는 다 나왔어요. 그래서 저번에 복습했어요.
다 나갔나? 아, 그러나.
네.
자, 진도를 다 나갔으면 혹시 RPM을 갖고 있나?
아니요.
집에 놔둬야지, 그지? 절대로 가지고 다니면 안 돼, 그지? 집은 어떻게? 밥 먹고 자고 하는 데시 편안한 데가 집이라, 그죠? 집에서 절대 책을 보지 마라. 알았지? 집에서 앞으로 책 보는 사람은 용서 안 한다. 절대 보지 마라. 집에 책은 내 모셔놓는 곳이 집이지. 안 들고 다니는 거야.
쌤, 저 근데요, 시험 보면 지수도 돌아가요.
자, 지수도 들어간다고요?
근데 저만 들어가요.
전 무리함수.
무리함수 들어간다고?
아니,
했잖아.
나도 무리함수 들어가.
무리함수 했잖아.
네.
근데 시험범위 다 끝났잖아.
네.
지수가 들어간다고?
지수만, 이것 말고.
지수만? 또 다른 사람은?
자, 지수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아빠 지갑을 들고 나를 찾아와.
안 될 거예요.
그냥은 절대 안 된다.
쌤, 좀, 막, 여기 어려운 거 좀 풀어줘요.
아, 우리 방어집 발은 용서된다. 선생님 토요일 날은 시간이 없어 안 되고 일요일 날. 일요일 날. 토요일 날은 선생님이 마치고 또 다른 수업이기 때문에 못 해주고, 일요일 날 선생님이 여기 마치면 몇 시 되냐면 8시 돼.
아, 마치고요?
8시부터 10시까지 지수를 하고 싶은 사람은
네, 집에.
집에 갈래요.
누구 마음대로.
그건 뭐야?
자, 이제 선생님이 설명을 쭉 다 했는데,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데, 자, 지금부터 뭘 푸느냐 하면은 연습 문제 보면 스텝 1이 있어.
여기 문제 풀어요.
아,
스텝 2도 말고 스텝 2는 조금 더 어려워.
다 됐죠?
그래서 기본적인 스텝 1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풀어나가면 돼.
쌤, 스텝 1 푼 거 있으면 스텝 2 풀어도 되죠?
아니?
이야.
저 좀 풀어볼까요? 괜찮겠다, 이거.
때리고 싶다. 이거 왜 올려?
올라와.
<laughs> 이거 왜 올려?
<laughs>
자, 15페이지부터 스텝 1부터, 자, 연습 문제 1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있지는
나 이제 좀 열심히 했는데.
아, 나 풀었다.
않아.
근데 이거 못 풀었어.
나도
그렇게 많은 문제도 아니고 또 많이 어려운 문제도 아니야. 자, 지금부터 시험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너희들이 많이 해가지고 와서 묻고 그거를 설명해 주는 게, 선생님이 이 많은 걸 다 풀어줄 수는 없잖아, 그죠?
틀리면 다시 풀어도 되죠? 네. 아빠도.
네.
네.
자, 지금부터 스텝 1만, 스텝 1은 몇 문제 안 되니까 스텝 1만 최대한 빨리 풀어서 선생님이 바로 와서 설명할 수 있도록 해.
찍어 다시.
알았지?
네.
네.
쌤 풀다가요. 스텝 2 틀린 거 있으면 저 옛날에 풀었던 거 틀린 거 증명해도 돼요?
네, 하세요.
네.
<laughs>